기렴날러 날씨, 오래간만에 기렴날러 날씨 리뷰입니다. 태풍 이후로 추위 리뷰는 처음이네요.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평소 온도는 낮 기온 8도 유지했지만 하루 만에 영하 3도까지 떨어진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일기도 먼저 보겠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이 크게 확장하며 우리나라 쪽으로 오는 방향입니다. 과연 예보가 맞을지 시간대별로 측정해봤습니다. 오전 10시 25분 영하 약 2.5도씨, 두 번째 오후 2시 21분 영하 약 2.8도씨, 낮 시간대도 최강 한파. 세 번째 해질녘 오후 5시 21분 무려 영하 약 3.7도씨. 기상청이 맞았습니다. 하루만 이렇게 추워집니다. 네 번째 밤 시간대 오후 11시 20분 역시 영하 3.8도씨 춥습니다. 영하로 잘 떨어지지 않는 지역에서도 이렇게 춥습니다. 춥고 눈도 많이 오고
할 만큼의 최강 한파를 직접 측정해서 기상청의 날씨 예보가 설레발이 아닌 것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과연 측정에 사용된 온도 센서는 믿을만한가? 온도 센서는 섭씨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0.1도 오차를 가진 정확한 온도이므로 신뢰도가 보장되는 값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관측 날씨 리뷰 성공입니다. 역시 신선한
눈 슬라이딩.
기렴날러.